이걸 왜 궁금해?
그게 말이죠. 인터넷을 돌아다니다가
햄스터에게 방귀를 뀌면 무지개 다리를 건널 수도 있으니 조심해라.
라는 글을 보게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
그럼 사람한테도 위험하려나?
라는 궁금증이 들더라고요. 자, 일단 방귀가 무엇이냐? 우리가 음식물을 먹으면 입, 위를 거쳐 소장에 도달하게 되는데요. 그럼 여기서 포도당, 아미노산 등의 영양분이 흡수됩니다. 그리고 남은 찌꺼기들은 대장으로 이동하는데요. 얘네들은 40시간에 걸쳐 대장을 천천히 이동하면서 세균에 의해 분해됩니다. 이와 같은 소화 과정에서 가스가 만들어지는데 이게 방귀 성분의 75%를 차지해요. 나머지 25%는 우리가 음식물을 먹거나 하면서 들어온 공기죠. 여기서 방귀 성분에 대해 조금만 더 자세히 알아보자면 대부분은 질소, 수소, 메탄, 이산화탄소, 산소 등 냄새 없는 평범한 친구들로 되어 있어요. 방귀 냄새를 만드는 건 겨우 1% 이하의 물질들인데요. 썩은 달걀 냄새의 황화수소, 썩은 생선 냄새의 트라이메틸아민, 고양이 똥 냄새의 스카톨, 개똥 냄새의 인돌, 양배추 냄새의 메틸 메르캅탄 등이 있죠.
그럼 이 성분들이 위험한 거예요?
네, 이 중에는 위험한 성분도 있는데요. 황화수소의 경우 눈에 자극을 주며 두통, 수면장애를 일으킬 수 있어요. 고농도에서는 폐부종 혹은 사망에 이를 수도 있죠. 트라이메틸아민의 경우 복통, 구토, 설사를 유발하며 심혈관 질환을 일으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또한 2014년 텍사스의 한 공장에서 가스가 누출되는 사고가 있었는데요. 이로 인해 메틸 메르캅탄에 노출된 근로자 4명이 사망하였죠. 이처럼 방귀에는 여러 독성 성분이 있습니다.
하와, 큰일이네요.
그런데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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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량이라 이걸로 사람을 죽이기에는 택도 없어요. 물이나 소금을 많이 먹으면 죽는다 이런 것보다도 훨씬 택도 없죠.
그럼 방귀를 모아서 맡으면 위험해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이론적으로 가능은 하죠. 한 사람은 하루에 10번에서 15번 정도의 방귀를 뀌는데요. 이때 한 번에 100ml 정도의 양이 배출됩니다. 그리고 이 한 번의 방귀에 평균적으로 42.84ppm의 휘발성 유기화합물이 들어있어요.
휘발성 유기화합물이 뭔데 과도가?
아까 본 그 냄새내는 친구들이요. 이들 중 독성으로 가장 유명한 황화수소의 경우 치사량이 500ppm입니다. 그럼 방귀를 얼마나 모아야 치사량에 도달할 수 있냐? 원활한 계산을 위해 방귀 속의 휘발성 유기화합물이 모두 황화수소로 되어 있다고 가정할게요. 자, 이제 우리는 불쌍한 피해자를 가로 세로 1m, 높이 2m의 밀폐된 공간에 가둡니다. 그리고 이 공간을 모두 방귀로 채울 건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2만 번의 방귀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정도의 방귀로는 치사량 근처에도 못 가요. 그래서 우리는 방귀에서 다른 성분은 쏙 빼고 황화수소만 남길 겁니다. 그럼 23만 3427번의 방귀만 있다면 사람을 죽일 수 있어요. 용산구 인구가 약 23만 명이거든요. 대충 용산구민이 다 같이 방귀 한번 끼고 그걸 모으면 되는 거죠.
이렇게 죽으면 코난도 한 수 접겠네.
그런데 이만큼 방귀를 모으면 독성 때문이 아니더라도 사람은 죽을 거예요. 그 이유는 질소나 메테인 같은 단순 질식제 때문인데요. 우리가 산소를 들이마시고 이산화탄소를 내뱉잖아요. 질식제는 이런 과정을 방해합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 적당량의 산소가 들어와야 되는데 질소가 라며 그 자리를 대신 차지하는 거죠.
저리 비켜.
이로 인해 몸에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지 않아 위험해질 수 있는 겁니다. 다음은 서울 본내과에서 제시한 방귀 성분인데요.
아니, 뭔 편차가 이렇게 커요?
방귀 속에 들어있는 성분은 사람마다 상황마다 천차만별이에요. 그래서 엄청난 편차를 가지고 있죠. 만약 모은 방귀 속의 산소 농도가 최대치인 11% 정도라면 맥박과 호흡이 증가하며 구토, 두통, 현기증 등이 일어날 거예요.
그건 산소 농도랑 관계없이 방귀로 숨 쉬면서부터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긴 하네요. 어쨌든 산소 농도가 10% 이하라면 의식불명에 빠지고 8% 이하라면 수분 만에 뇌사 및 사망에 이르게 될 겁니다. 여기에 더해 아주 운이 나쁘게도 방귀 속의 질소가 92%로 최대치 들어있다면 몇 번의 호흡만으로도 의식을 잃을 수 있을 정도로 위험합니다.
산소 많은 방귀를 껴야겠네.
어쨌든 사람을 가두고 방귀를 가득, 정말 가득 채우면 목숨이 위험해질 수도 있는 겁니다. 아, 앞서 본 방법 외에도 방귀로 사망할 수 있는 의외의 경로가 있는데요. 방귀를 통해 바이러스나 세균에 감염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코시국 때 바이러스가 방귀로 감염될 수 있다는 연구가 나오기도 했었죠.
에, 진짜요?
네, 바지와 속옷을 입지 않은 사람이 낀 방귀를 5cm 이하의 거리에서 맡을 경우 감염될 수 있다고 합니다.
아니, 방귀가 문제가 아니잖아.
그럼 지금까지 몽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